안녕하세요. 황녀의 싸다구 토크 시간입니다. 네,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. 무개념 같은 인간과 결혼을 할 뻔했지만 싸대기 한 대 시원하게 갈기고 파혼을 하게 된 어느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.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. 저는 스물여덟 살의 흔한 여자입니다. 두 달 후면 결혼을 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뭐 지금은 후회하지 않습니다. 더 이상 내 신랑도 아니고 그냥 쓰레기 같은 놈이라고 말하고 싶네요. 제 마음이 이러하니 말이 막 나오게 되네요. 그 사람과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. 크고 작은 싸움 몇 번 있었지만 서로 이해하면서 이 년 정도 사귀었어요. 이 년 동안 사귀면서 서로 전부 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 사람은 부모님과 따로 살고 있었고 저는 함께 살고 있었어요. 이 년 동안 사귀면서 저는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한 번도 뵌 적이 없었습니다. 상견례 때 봤으니 일 년 육 개월 만에 본 셈이네요. 오히려 제가 부모님 뵈러 가지 않아도 되냐고 물어볼 정도였어요. 그 사람은 저희 엄마 세 번 정도 보았으며 엄마 만나더니 사람은 좋은 것 같다고 결혼에 크게 반대하지 않으셨습니다. 당사자가 좋다면 좋은 거지 라면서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. 그 사람도 저희 엄마가 좋으신 분인 것 같다고 장모님 장모님 하면서 따랐습니다. 그러고 나서 삼 개월 전 저희 엄마가 갑작스레 간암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. 삼 기라고 하더군요. 저희 가족 아빠 없어서 부유하게는 못 지냈지만 남부럽지 않게 살았습니다. 저희 엄마가 요리를 좋아하셔서 요리책도 내셨고요. 봉사활동도 많이 가시고 저 어렸을 때는 아이 돌보는 일도 하셨습니다. 그런 저희 엄마에게 뜻하지 않은 간암 삼 기라는 통보에 마음이 아팠습니다. 엄마의 유일한 희망은 간 이식이었어요. 검사 결과 다행히 제 간 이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무서웠지만 제 엄마이고 저는 당연히 제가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저 낳으시고 고생하신 어머니한테 간 일부 떼주는 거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에게도 말했습니다. 그 사람은 절 매우 걱정해주면서 괜찮겠냐고 무리하지 말라고 하더군요. 지금 생각해보면 무리는 개뿔이네요. 엄마가 죽어가는데 무리를 따질 땐가 싶네요. 아무튼 괜찮다고 걱정 말라고 했습니다. 그 대신 수술하고 나면 엄마나 저나 둘 다 수술 후 힘드니 결혼식을 조금 미루자고 했습니다. 그러나 그 사람과 그 사람 엄마까지 합세해서 그건 절대 안 된다고 박박 우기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엔 그쪽에서 원하는 달에 결혼을 하기로 하였습니다. 한 해를 넘기지 않고 하기로 한 것입니다. 그렇게 하기로 하고 수술은 무사히 마치고 일상생활로 돌아온 지 한 달이 되어갈 때쯤 저희 친정 오빠가 외국으로 나가게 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저희 오빠는 건축 관련 일을 하는데 이번에 호주로 발령을 받았다고 하더군요. 집에는 엄마를 돌볼 사람이 저 빼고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사람한테 너무 미안하지만 육 개월이라도 좋으니 우리 엄마 모시고 딱 육 개월만 함께 살면 안 되겠냐라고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랬더니 자기도 그러고 싶지만 혼자 결정을 내릴 수 없다며 자기 엄마한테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저녁에 전화가 왔는데 자기 엄마가 자기 아들 대렐 사위로 만들 생각이냐고 정신 나간 이라고 했답니다. 그걸 곧이곧대로 얘기하더군요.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서 만나서 얘기하자고 하고 다음날 만났습니다. 만나자마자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앉자마자 하는 말이 결론만 말할게. 난 너희 엄마 모시고 육 개월이든 삼 개월이든 같이 못 살아. 이러더라고요. 제가 엄마 몸도 아직 안 나았는데 지금 혼자 어떻게 지내냐고 몇 달만이라도 같이 살자. 아님 결혼을 조금만 미뤄달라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야, 너 나랑 결혼하기 싫어서 쇼하는 거 아니야? 내가 다 알아봤는데 수술하고 한 달 정도만 있으면 다 괜찮던데 그렇게 다 멀쩡하게 된다는데 진짜 뭐냐? 라고 하면서 오히려 절 의심하더라고요. 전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. 본인이 직접 수술한 것도 아니면서 누구한테 그런 소리를 듣고 와서는 저렇게 말을 하는 건지 진짜 어이를 상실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엄마 나이도 있으시고 몇 달 같이 산다고 해서 크게 나쁠 건 없지 않을까? 라고 얘기하니까 창피하고 불편해서 싫다고 하더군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엄마가 창피해? 그렇게 불편한데 어떻게 우리 집에 와서 장모님 장모님 하면서 노래를 부를 수가 있었어? 라고 하니까 그 사람 하는 말이 아니 요새 누가 그렇게 살아. 그리고 어머니 장애. 딱 여기까지 얘기하고는 자기가 잘못 말했다는 걸 알았는지 놀라서는 미안하다고 당황해 하더군요. 순간 멍해졌습니다. 이 사람이 지금 우리 엄마 보고 장애를 가졌다고 했나 싶더군요. 수술하면 장애입니까? 이때까지 우리 엄마를 장애인으로 봤나 싶더군요. 사람 앞일은 한 치 앞도 모르는 건데 어떻게 암에 걸린 저희 엄마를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. 전 정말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냥 됐다, 그만두자. 나도 수술했으니까 나도 장애인이네? 너 그런 사람이랑 살기 싫겠다. 그냥 넌 너대로 살고 난 나대로 엄마랑 살게. 너랑 결혼 안 해도 될 것 같아. 라고 말해버리고 그냥 나와버렸습니다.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계속 장애라는 단어를 언급해서 너무 죄송한 것 같아서요. 사실 있는 그대로 말하다 보니 장애라는 단어를 많이 쓰게 되었네요. 전혀 반감을 가지고 쓴 내용이 아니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합니다. 아무튼 그 이후로 계속 전화오고 카톡 오는데 다 무시해버리고 회사도 안 나갔습니다. 그 다음날 저녁 엄마랑 목욕탕 갔다 오는데 그 인간이 집 앞에 와 있더군요. 제가 그만 돌아가, 여긴 왜 온 거야? 난 내가 할 말 다 했다고 생각하는데? 라고 하니 용서 받으러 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난 필요 없으니까 우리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죄송하다고 사과해 라고 했습니다. 그랬더니 지도 잘못했다 생각했는지 무릎 꿇고 빌더군요. 엄마는 당황하셔서 왜 이러냐고 들어가자고 하고 그 인간은 제 방에 들어와 있었습니다. 잠깐 목욕 바구니 정리한다고 화장실 갔다가 오는데 전화 통화 소리가 들리더군요. 아, 쓰댕 말했어. 결국엔 아니 같이 살아야지 뭐. 아 진짜 쌍화탕 뭐 어쩔 거야. 아쉬운 내가 참아야지. 어차피 몇 달만 있다가 나올 건데 뭐 참아야지. 아 진짜 욕 나온다. 몰라 하여튼 왜 갑자기 아파서 쓰댕.
이런 말이 들리더군요. 전 순간 앞뒤 잴 것도 없이 그 짧은 사이에 상황 판단이 되더군요. 전 곧바로 방문 벌컥 열고 폰 뺏어서 보니까 지네 엄마더라고요. 기가 차서 정말 말이 안 나왔습니다. 전 그대로 현관문 열고 나가서 폰 집어 던지고 나가라고, 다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했습니다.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데 안 울려고 했었습니다. 멍하니 쳐다보고 있길래 직접 떠밀면서 꺼지라고 꺼지라고 말했습니다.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제가 잘못 들은 거라고 자긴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하더군요. 전 아무 말도 한 적 없는데 지 혼자 찔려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제 팔을 붙잡더니만 야, 이성적으로 생각해. 도대체 왜 이러냐 라고 하더군요. 어이가 없어서 팔 뿌리치고 싸대기를 날려버렸습니다. 정말 있는 힘껏 엄청 세게 갈겼어요. 야, 너랑 더 말할 것도 없으니까 꺼져라 라고 하고 현관 밖으로 밀어낸 다음 문 잠그고 들어와서 엄마한테 얘기했습니다. 엄마가 우시더군요. 미안하다고. 전 엄마가 뭐가 미안하냐고, 엄마랑 사는 게 더더 좋다고 말하고 엄마랑 같이 잠들었습니다. 그 다음날 전화에 카톡에 나중에는 자기 엄마가 전화와서 저한테 그러더군요. 어떻게 베어먹었길래 남의 귀한 아들 뺨을 때리는 거야? 너 제정신이냐? 미쳤어? 이러면서 온갖 쌍욕을 하시더군요. 어느 정도 예상했던지라 별로 신경도 쓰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도 한마디 했습니다. 정신 나간 건 그 집 아들이고 난 그 집 아들같이 개념 없는 사람이랑 결혼의 결자도 생각하기 싫은데 어쩌죠? 아마 그 집 아들이 지 부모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별반 다를 거 없을 것 같네요. 평생 그렇게 데리고 사세요. 그리고 처 맞을 짓 했으니까 때린 건데요. 한 대 더 갈겨줄 걸 후회되네요. 두 번 다신 전화도 하지 마시고 연락도 하지 마세요. 라고 말한 후 그냥 제가 먼저 끊어버렸습니다. 그리고는 더 이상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 지금 저는 직장을 옮겼습니다. 그 자식은 뭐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지도 않네요. 저런 무개념 같은 인간이랑 결혼할 뻔했다니 지금 생각하면 천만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장모가 본인 부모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저렇게 행동하고 생각하고 말을 내뱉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그동안 제가 뭐에 홀렸었는지 저런 무개념이었는지 제대로 보질 못했었네요. 엄마는 그 이후로 몸도 힘드신데 저에게 위로를 해주시는데 엄마에게 괜찮다고 계속 말해드렸어요. 엄마랑 이렇게 정말 행복하게 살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괜히 저 때문에 몸 더 상하시진 않을까 항상 걱정하는 마음뿐이네요. 결혼하려던 돈으로 엄마 마음에 들어 하시는 옷이랑 가방도 사드리고 엄마 몸이 좋아지시면 둘이 여행도 가려 합니다. 그 사람도 언젠가는 본인이 아프거나 본인 부모가 아파서 수술을 하게 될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때 가서는 조금이라도 개념이 생기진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참 불쌍한 사람들 같아 보입니다. 저는 엄마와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할 것입니다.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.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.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.